이 명사라는 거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그 품사라는 건 아시죠? 이걸 지금 꾸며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교재에도 보면 명사 꾸며주기란 말이 나와 있는데 뭐가 궁금하세요? 어떻게 꾸며줄 것인가? 선생님 어떻게 꾸며주나요? 그게 제가 지금 강의할 내용이죠. 왜 꾸며줄 것인가? 그렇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시작은요, 제가 명사를 도대체 왜 꾸며줘야 하는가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명사를 도대체 왜 꾸며줘야 될 것인가? 보세요. 순식간에 영어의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명사 꾸며주기만 제대로 해두시면 여러분들은 영어의 마스터가 될 수 있어요. 마스터라는 말은 아무데나 쓰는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대한민국에선 적어도 여러분들이 마스터가 될 수 있다고. 뭐만 해줘도? 요거만 해줘도. 그러면 순식간에 영어의 마스터가 된다는 말이 어떤 말인지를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읽어봅시다. 스텝 1. 자, 시작. In the 1980s. 그 다음에 뭐가 어쨌다고? Tom liked. 누굴 좋아했어요? Movies. 그렇죠? 쭉 붙여서 시작. In the 1980s, Tom liked movies. 무슨 말이에요? 1980년대에는 톰은 영화를 좋아했습니다. 이런 말이죠. 어려워요? 쉬워요? 너무 쉽죠? 이런 문장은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해봐서 못한 거야. 배울 건 없어요. 그냥 여러 번 해보면 돼. 그래서 이 정도 문장만 얘기해도 우리나라에서 영어 좀 한다는 얘기를 듣는다. 왜냐면 대부분 물어보면 사람들이 이 문장도 말을 잘 못할 테니까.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해봤을 뿐이라고 그죠? 금방 해보면 금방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만히 보시면요, 명사들이 있어요. 명사 찾아보세요. 어디 있어요? Tom, 그 다음에 movies. 또 있는데? 요것도 명사죠. 1980년대, 요것도 명사예요. 이 명사 세 개를요, 다음과 같이 꾸며줘 볼 거예요. 꾸며준다는 얘기는 뭐냐? 궁금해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주는 거야. 1980년대에 그랬더니 상대방이 뭐라고 한 거예요? 그때가 뭔데? 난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안 태어났지, 그죠? <laughs> 꼬맹이들, 그죠? 그럼 나 몰라, 80년대, 그죠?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해준 거예요? Which was full. 근데 full만 보셔도 돼요. 가득 차 있던 거죠. 또 뭐가 궁금해요? 우리 친구. 뭐가 궁금해? 가득 차 있었던 1980년이래. 그게 뭐로 가득 차 있었는데, 그렇죠? 뭐로 가득 차 있대요? Of conflict. Conflict가 뭐예요? 갈등, 그죠? 뭐 싸움이야, 싸움. 자, 뭐가 궁금하시죠? 우리 김 선생님?
갈등의 내용.
무슨 갈등이 있었을까, 그죠? 뭐 싸움, 뭐 싸웠을까? 또! 이건 뭐 정답은 없어요. 또 뭐가 궁금할까요? 우리 여기 대학생. 그렇죠. 누구끼리 싸운 거야? 그죠? 자, 뒤에 확인합시다. Between communism and capitalism. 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n the 1980s, which was full of conflict between communism and capitalism. Communism 뭐예요? 공산주의와 얘를 하면 얘는 그냥 알죠? 자본주의겠죠. 그죠? 그래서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사이에 어떤 갈등으로 가득 차 있었던 1980년대라는 표현을 뒤에다 넣어준 거라고. 왜 넣어줬어요? 1980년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서비스한 거라고. 추론한 거죠. 이 말 안 해도 아까 문장 됐어요. 그죠? 그런데 괜히 해준 거야. 모든 사람들이 1980년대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것과 똑같이 알게 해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톰이라고 해놨죠? 얘도 명사죠? 그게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고. 당연히 뭐가 궁금해야 돼? 누군데요? 이러겠지. 이 사람이 갑자기 톰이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아까 궁금했어요? 이거 읽었을 때? 처음에 이 문제 읽었을 때 톰이 누구였는지 궁금했던 사람. 그쵸. 궁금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톰이 누구길래 톰이 뭐 영화를 좋아했대. 궁금해한 사람한테 답을 준 거죠. 예상했던 답이죠. 내 친구 중 하나예요. 그래서 1980년대 탐이 좋아했다 이렇게 넘어간 문장이 어떻게 된 거예요? 내 친구 중 하나인 탐이 이렇게 바뀐 거래요. 됐죠? 그 다음에 어쨌단 얘기야? 좋아했어요. 얘는 동사니까 별로 꾸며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넘어갑시다. 영화를 좋아했어요. 자, 뭐가 궁금하죠? 그렇죠. 어떤 영화? 정답. 그죠? 어떤 영화인지 확인하시는 거예요. With many violent scenes. 무슨 말이에요? 폭력적인 장면이 많이 있는 거죠. 어? 많이 있는 영화예요. 그죠? 또 뭐가 궁금하세요? That made. 무슨 말이죠? 만들었던 폭력적인 장면이죠. 뭐가 궁금하세요? 뭘 만들어? 뭘 만들었어요? People. 사람들을 만들었지. 뭐가 궁금하시죠? 사람들이 어떻게 되도록 만들었을까? 그렇죠? 봤더니 so nervous. Nervous라는 단어 모르셔도 앞에 violent scene이라는 단어를 아시면 nervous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아주 막 싸우는 영화를 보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죠? 놀래기도 하고, 그죠? 그게 nervous야. 원래 뜻은 뭐 긴장하니라는 뜻이지만, 그 싸우는 영화 보면 느끼는 감정 있잖아. 그게 nervous라고. 자, 이렇게 바뀐 거예요. 궁금해할 만한 명사에 대해서 이렇게 꾸며줬더니 이런 문장이 나와요. 이게 한 문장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In the 1980s, which was full of conflicts between communism and capitalism. 뭐가? Tom, 누구죠? A friend of mine. 걔가 어떻게 했어요? Liked. 뭐를 좋아했어요? Movies. 어떤 영화예요? With many violent scenes. 어떤 scene이죠, 걔네들은? That made. 만들었던 거야. 누구를? People. 어떻게? So nervous하게. 마스터 됐죠? 뭐만 했더니 명사만 꾸며줬더니. 자, 요 방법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라. 자, 그래서 스텝 3에 가시면은 요런 문장으로 하나로 완성이 돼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요. Now, please close your eyes. 눈 감으시고 이제 들릴 거라고. 오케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In the 1980s, which was full of conflicts between communism and capitalism, Tom, a friend of mine, liked movies with many violent scenes that made people so nervous. 자, 떠보세요.
우리가 생각의 순서대로 이렇게 연습이 되신 분들은 단어 하나씩 툭툭 떨어질 때마다 아이디어가 떠올리시는 걸 아마 느끼게 되실 거라고. 굉장히 긴 문장이지만 이 정도 문장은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적어도 대학 수준의 paper를 쓰거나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할 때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수업이다 하는 거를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명사를 어떻게 꾸며줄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명사를 꾸며주는 방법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외우셔야 돼. 첫 번째는 뭐냐면 딱 한마디로 꾸며주기예요. 뭔지는 좀 이따 제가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마디로 꾸며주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러느냐면 얘는 형용사 구로 꾸며주기, 요거는 형용사 절로 꾸며주기, 이렇게 부른다. 자, 이 두 가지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일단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한마디로 꾸며주기, 형용사 구로 꾸며주기인데요. 자, 요거 예들을 한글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일에 여러분들이요, 매일 작동하는 기계, 걔 매일같이 지가 알아서 작동해, 이런 기계들 있잖아요. 자, 매일 작동하는 기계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매일부터란 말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작동하는 이고, 그 다음에 기계예요. 그런데 한마디로 공식에 따르면 얘는 한마디로 뭘 가리키는 거야, 이거? 기계라는 거 다 아시죠, 그죠? 한마디로 뭐야? 기계죠. 됐죠? 그 다음에 두 마디로는 어떤 기계예요? 매일 기계야? 가끔 사람이기도 하고? 매일 기계가 아니라 작동하는 기계예요. 그 다음에 언제? 매일. 이게 금방 보시는 순간 바뀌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명사 찾아보세요. 그래서 명사 뭐예요? 기계죠. 기계를 꾸며주는 말 뭐 있었어? 작동하는. 얘는 몇 마디예요? 한 마디잖아. 이런 방법이 있다. 우리말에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게. 미국 사람들이라고 우리말에서 없는 걸 막 만들어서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꾸며주는 말이 작동하는 이라는 한마디, 한마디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예요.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그랬죠? 자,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학생들이 있는 거지. 학생들이야. 어떤 학생들이죠? 공부하는 학생이죠. 공부하느니 학생들 꾸며주죠? 몇 마디예요? 한마디. 자, 요런 케이스라고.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결국 영어로 가면 어떻게 가야 돼? 학생들, 어떤 학생들? 공부하는 학생들. 어디에서 공부하죠? 학교에서, 집에서가 아니라. 요 순서대로 갈 거다. 되셨죠? 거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학생들과 기계를 꾸며주는 말이 작동하는, 공부하는, 딱 한마디로 수식이 됐구나 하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이걸 영어로 바꾸는 건 여러분들이 쭉 공부를 하시게 될 거고요. 됐죠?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 중에서 첫 번째 방법 중에서 매일 작동하는 기계, 제일 처음에 나온 거 기억하시죠? 앞으로 얼른 넘어가서 맞춰봅시다. 첫 단어는 뭘까요? A machine, 그죠? 물론 뭐 a를 빼고 그냥 machine 하는 게 좀 좋긴 한데 그냥 한번 넣어봤어요. 그죠? 뭐 중요한 건 지금 순서예요. machine, 그죠? 어떤 machine일까요? Operating, 지금 막 작동하고 있으니까 작동하는 한 단어죠? Operating 한 단어였다고. 됐죠? 그 다음에 매일이 뭐죠? 시작. A machine operating every day. 되셨나요? This is a very special machine operating every day. 그 다음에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한마디로 뭐예요? 그냥 students 하셔도 되고 걔네들 그러면 the student 하셔도 되고요. 그냥 students 했네요. 이거는 걔네들은 아니야. 그냥 일반적으로 학생들을 가리키는 거죠. 어떤 학생들이죠? Studying. 그죠? 어디에서? 학교에서. 학교에서가 영어로 뭐예요? At school. 그죠? At school. 됐죠? 시작. Students studying at school. 이렇게 가시는 거라고. 이제 두 마디로 꾸며주기를 한번 봅시다. 이건 왜 두 마디라고 하는지를 여기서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가 믿는 신. 한마디로 뭘 가리키는 거야? 우리를 말하는 거야? 신 말하는 거야? 신이죠. 자, 어떤 신이죠? 요게 중요한 거라고. 믿는 신 이러시면 큰일 나. 왜요? 어떤 신이야? 이건 우리가 믿는 신이지. 네가 믿는 신 아니야. 그냥 믿는 신 하면 안 돼. 이건 국어에서 여러분 국어를 잘해야 되는 이유라 이게. 우리가 믿는 신 해야 된다. 이건 두 마디가 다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 두 마디를 뭐라고 하는 거야? 절이라고 하는 거죠. 절은 뭐예요? 주어 동사라고. 신을 꾸며주는 말이 뭐다? 주어 동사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말이랑 영어는 똑같아요, 이게. 됐죠? 그럼 한마디로 신, 그 다음에 두 마디로 우리가 믿는 그대로 써주면 돼요, 영어로. 자, 하나 더 볼게요. 메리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요. 됐죠? 자, 이거 메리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좋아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사람 얘기하는 거야? 사람이야. 두 마디로 하면. 그렇죠. 이거 좋아하는 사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겠죠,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메리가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사람이라는 말을 명사를 뭐가 꾸며준다? 메리가 좋아한다. 두 마디가 꾸며주고 있잖아. 한글에서 분명히 구분되시죠? 영어에서도 똑같이 바뀐다고. 그래서 제가 영어를 이해하기 위해선 국어를 잘해야 된다는 얘기를 그렇게 입에 달고 사는 거예요. 두 마디로 명사 꾸며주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믿는 신 어떻게 하면 돼요? God. The God 하면은 하나님이 좀 서운해 하셔요. 그 하나님 이러면 안 되잖아. 그냥 God은 God. 그래 the가 안 붙어요. 근데 있잖아. 일본같이 다신교가 많은 데서는 야, 고신보다 요신이 더 나아 할 때는 the God, 그죠? is worse than our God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전통적인 서양에서는 God부터 나오겠죠. 그죠? 어떤 God이에요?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믿어. We trust. 그죠? 이거 하는 거죠. God we trust. 시작. 여기다 뭐 넣을 수 있다고요? That. 더 자세하게는 who. 완전 자세하게는 whom까지 갈 수 있는. 그거는 우리 나중에 강의에서 다 공부해 보세요. 그 다음에 메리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The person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사람 좋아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에요? 메리가 가장이야, 좋아하는 이야? 메리가 좋아한다. 그래서 그냥 Mary likes 그 가시면 돼요. 추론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메리가 좋아한다라고 써놨지만 뭐로 이해하는 거야? 아, 좋아하는 애구나라고 미국 애들 이해한다고. 궁금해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장 the most 붙여서 시작. The person Mary likes the most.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더 정확하게 하면은 the person that Mary likes the most. 좀 더 정확하게 하면은 the person who Mary likes the most. 완전 정확하게는 the person whom Mary likes the most. 네 가지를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형태로 명사를 꾸며주는 방법이 있다. 아시겠죠? 이 두 가지 외에는 없으니까 여기까지는 아주 쉽죠? 잊어버리지 않으실 거라고.